늘, 늘상 이런 질문이 주기적으로 내용만 바꿔가면서 올라오긴 하는데, 같은 학원에 있는 여자랑 눈이 계속 마주치고 저도 호감이 있는데 말을 걸 타이밍이 없어요. 왜냐하면 재수 학원이어서.
아,
근데 첫 번째 질문, 눈 계속 마주치면 호감인가요?
호감일 확률이 높죠. 내가 막 관종이라서 사람들 시선을 끌지 않는 이상 그렇지 않아요?
음, 저는 그냥 우연에 우연히 겹친 거를 계속 본인이 신경 쓰고 있으니까 의미 부여를 하는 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.
근데 나는 우연의 우연으로 계속 어떤 남자랑 눈이 마주친다면 의도적으로 안 보려고 할 것 같아요.
음, 저는 이건 case by case.
음, 음.
음, 그럼 두 번째 질문. 말을 걸 타이밍이 없는데 친하지도 않은 사이에서 하원할 때 따라가서 말 거는 건 이상하게 보일까요?
그건 좀 그렇다. 쉬는 시간 차라리.
저도. 맞아요. 쉬는 시간이나 아니면은 수업 전에. 응, 맞아요.
음, 그게 낫지.
하원할 때 따라가는 건 오히려 마이너스 마이너스.
그건 좀, 음, 무서워.
너무 무서워요. 응.
음.
이런 류의 질문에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헷갈린다 싶으면은 사실 좀 조심스러울 때가 많고, 또 이거는 삼십 대 신대리로서 잠깐 약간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재수학원이라고 하셨잖아요. 연애 신경에 너무 쓰시는 것보다는 지금 당장의 상황에 집중을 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.
근데 막 서로 의지하면서 공부를 하는 게 도움이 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.
음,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.
아, 그냥 그, 이 사람이랑 연애를 꼭 해야지 이거 말고 그냥 뭐, 어, 쉬는 시간이나 이럴 때 그냥, 그냥 같이 공부하는 사이?
<laughs> 음, 음. 일상의 설레임으로. 음,
공부하는 친구?
음. 본인이 어떤 스타일인지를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감정 소모가 너무 큰 사람이라면 아예 시도조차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리고 재수학원이라고 하셨으니까 말씀이신데 되게 혈기왕성한 나이에 이제 좋아하는 여자라 했으니까 남성분이시잖아요.
음. 응, 응.
연애를 시작했을 때 과연 그냥 서로 의지하면서 공부만 하게 될까 이런 게 좀 조심스럽고.
그래, 괜히 그 친구까지 망칠 수도 있으니까 조심스러워야 될 것 같아요.
네. 그렇습니다.
끝이에요?
음, 뭔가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말을 해드리고 싶은데,
그 수능까지 얼마나 남았지?
어, 반년도 안 남았어요. 십일월 뭐 셋째 주 목요일인가 이러지 않나?
음.
일단은 그냥 뭘 해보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스스로한테 좀 목표를 해놓는 건 어때요?
얼굴 익히고,
이번 수능에 합격하면 고백하자. 약간 이렇게 멋있게 고백하자.
아, 그치, 모의고사 몇 등급 오르면 그때 하자, 이런 식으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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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, 음.
한번 해보세요. 화이팅!
화이팅!